여러분 안녕하세요. 윤빌리티 박서윤입니다. 어, 제가 이제 상담을 통해서 이제 그 포트폴리오 상태를 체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한 이런 디렉팅을 해주는 과정을 거치면서 어, 어떤 부분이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지적을 많이 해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합격하는 포트폴리오, 그러니까 즉, 어, 이 포트폴리오는 정말 잘된 케이스다라는 것이 정의를 내릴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도대체 합격하는 포트폴리오 비결은 무엇인지 핵심적인 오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프로젝트마다의 그 논리가 있습니다. 제가 이 설명하는 이 논리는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논리는 그 기획이라는 부분이 디자인까지 설득력 있게 잘 이끌어져 보여지는가입니다. 기획과 디자인 따로 놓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기획에 따른 디자인 논리가 잘 연결성이 보이느냐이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 두 번째는요, 어, 좀 더 작품성인 디자인보다는 비즈니스적인, 좀 상업적인 그런 논리를 말을 하는 건데요. 어, 회사 입장에서는 디자이너가 필요한 이유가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한 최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디자이너가 필요한 건데, 그 지금까지 학교에서는 사실 이런 상업적인 마인드를 가지면서 어, 하기에는 어려운 환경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해외 대학교 나온 친구들을 보면은 굉장히 아트적이면서도 어, 좀 문화나 예술적인 감성을 한 케이스도 굉장히 많을 텐데, 그렇다 보면은 결과물만 이렇게 보여지는 것들을 저에게 보여주면서 어, 한국에서의 디자인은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또 국내 이제 대학교의 친구들은 내가 하고 싶은 주제로 하다 보니까 이런 시장의 상업성을 고려한 디자인을 해본 경험이 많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보통 뭐 인턴을 하거나 프리랜서 아르바이트를 하라고 권장을 드린 이유가 그런 시장에 대한 환경을 이해하면서 좀 논리적인 디자인을 할 줄 아는 것이 필요한데, 이러한 경험들이 있는 친구들은 프로젝트에도 그런 강점이 보이거든요. 자, 이 두 가지 논리가 담겨져 있는 포트폴리오가 합격의 비결입니다. 자, 두 번째는 프로젝트, 자기가 이제 프로젝트를 담아낸 것들의 강점이 확실히 보이느냐인데요. 어, 합격한 친구들을 보면요, 그 프로젝트마다 강점이 확실히 있습니다. bx 하는 친구들 보면은 어, 하나의 프로젝트에서는 되게 로고가 굉장히 잘 드러난 친구가 있고, 또 하나의 프로젝트에서는 되게 모티프를 잘 도출해서 그래픽 artwork를 잘 표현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프로젝트마다 모든 걸 다 잘하기는 쉽지는 않잖아요. 뭐 그런 케이스도 있겠지만, 근데 이제 프로젝트마다의 그런 강점을 두드러지게 확 보여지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uxui 같은 경우에는 이제 uxui 따로 뽑기도 하고 uxui 디자이너 이렇게 뽑기도 하잖아요. 어쨌든 그 직무에 맞춰서 그런 강점이 확실히 보여지고, 또 내가 이 프로젝트에서 어떤 부분을 내가 고민을 많이 하고 그 리서치를 통한 그런 결과를 제시를 했는가에 집중하여서 그 흐름을 잘 보여지는 것이 어, 내 강점을 두드러지는 방법인데, 이런 생각을 못하고 페이지별로 정리를 어떻게 예쁘게 할까, 깔끔하게 할까, 여기에만 포커스를 두면은 나의 강점을 확실히 보여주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는 이 프로젝트별로 내가 잘한 부분, 그리고 내가 공을 많이 들인 부분, 내가 많이 생각한 부분들의 흔적을 잘 보여주자입니다. 자, 세 번째는 어, 회사가 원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다입니다. 자, 기업과 에이전시가 있는데요. 에이전시는 그들이 갖고 있는 어떤 정체성이 있어요. 즉, 그 웍스의 결과물들을 보면요. 어, 그들이 하고, 해왔던 그 히스토리들이 있는데 그 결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내 작업물과의 그 결이 맞는가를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나 이 에이전시 너무 가고 싶은데 나 이런 프로젝트에서 다 지원할래, 이렇게 방향을 잡기보다는 내가 해왔던 이 디자인 스타일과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그런 추구하는 방향이 이 회사 잘 맞는가를 계속 고민하면서 프로젝트를 만들어가는 흔적이 있으면 성공률이 높은데요. 그냥 내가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디자인을 해서 나는 무조건 에이전시 지원해야지, 니들이 알아서 평가해, 이런 느낌으로 <laughs> 접근하기보다는 이 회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좀 파악을 해서 맞춰 나가는 것이 전략이죠. 또한 이제 기업 같은 경우는 산업이란 게 있거든요. 산업은 산업과 직무를 헷갈려 하세요. 산업은 이제 유통업도 있고 뷰티 그리고 식품 이런 걸 산업이라고 하는데, 그 회사가 하고 있는 산업이 굉장히 그 명확하거든요. 그럼 그 부분에 맞춰서 내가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자, 네 번째는 자, 포트폴리오를 하나 만들어 놓으면 다 돌리지 않는다예요. <laughs> 근데 잘 몰라요. 친구들 이제 포트폴리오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회사 이제 아, 다 지, 나 다 지원할 거야. 그래서 다 돌리거든요. 어, 이거 진짜 망하는 길이에요. 제가 아까 그 세 번째에서 회사가 원하는 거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해야 된다고 그랬죠. 내가 패키지를 지원하는데 식품도 하고 화장품도 지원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식품, 화장품은 다양하게 많이 했어요. 그런데 첫 스타트가 이제 식품부터 시작을 해요. 근데 내가 지원하는 거는 화장품 쪽이에요. 근데 화장품에 이제 실무진이 딱 봤을 때 처음부터 왜 식품이 들어가지? 이런 상황이 이제 발생이 되는 거죠. 근데 뒤에 가니까 아, 이제 화장품 뒤에 있구나. 자, 여기서 보면은 비중을 좀 더 화장품을 더 부각을 시켜서 앞쪽에 한 칠십 퍼센트 놓고 그 다음에 식품을 좀 뒤로 빼주는 거예요. 그래서 비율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어, 이거를 가지고 그냥 똑같이 다 돌리는 거예요.
이게 회사마다 원하는 산업과 그리고 요구하는 제이디를 보면은 그런 원하는 그 제이디에서도 투디, 쓰리디 이런 부분을 다 아울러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거나 모션도 할 줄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게 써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부분도 아, 좀 추가를 해줘야 되겠구나 생각도 해야 되고, 어, 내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여기서 뭘 더하지 생각을 해서 순서도 정해보고 거기서 보완을 좀 더 해서 그 회사에 맞춰서 이제 우리가 넣어야 되는데 그냥 만들어 놓고 그냥 다 돌리니까 합격률이 이제 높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내가 있는, 가지고 있는 것들을 좀 더 회사의 절, 회사의 방향을 설정해서 전략을 짜서 try 해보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다섯 번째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기본기가 탄탄한 결과물이어야 된다. mockup발로 승부하지 말아라. 와, 진짜 이런 경우 정말 많이 봐요. 그 mockup을 여러분들 진짜 좋은 거 사가지고 이제 입히잖아요. 근데 실무진들은 mockup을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 mockup도 정성이 필요하거든요. mockup 여러, 여러 가지 있으면 여기 있는 mockup의 이 부분, 여기 있는 이 부분 이렇게 배합을 해서 혼용하는 그런 능력도 필요하고, 전 그게 잘 안 나올 것 같으면 어, 내가 하, 내가 한 그 결과물에 그런 핏이 잘 맞는 곳을 좀 찾아봐서 사진을 찍어서 어, 포토샵을 해본다던가 그런 공이 좀 필요해요. bx 분야에서는. 근데 uxui 친구들은요, mockup이 중요하지 않거든요. 막 이렇게 각도가 막 틀어진 거 해가지고 하면 그 화면이 보이나요? 화면이 안 보여요. 그래서 이제 mockup발로 승부를 거는 거는 정말 좋은 사례가 아니고요. 이 작업물의 부분들을 실무진들을 집중해서 보기 때문에 얼마나 탄탄한 베이스인지를 평가를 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유아이를 하던 비엑스를 하던 컨텐츠를 하던 디자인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행간 자간이나 그리고 typeface를 얼마나 강약을 잘 조정을 하고, 그리고 유아이 디자인할 때도 유아이 디자인을 하는 것과 컨텐츠는 정말 다른데 유아이를 컨텐츠처럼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거는 정말 최악이에요. 왜냐면 여러분도 사용, 사용성을 알잖아요. 여러분들이 유저로서 보면은 컨텐츠처럼 막 글이 많고 막 복잡하면은 클릭을 하고 싶나요? 버튼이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근데 본인도 그거를 알면서 디자인할 때는 간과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체계적으로 내가 디자인에 탄탄하게 해온 사람인가를 좀 객관적으로 평가를 해보고, 기본적인 그런 행간, 자간, typo, 레이아웃, 그리고 비주얼을 좀 더 컨셉에 맞게 도출할 수 있는 역량을 내가 가지고 있는가를 생각을 해보시고, 아직까지 이게 부족하다면은 계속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이런 노력을 하시는 게 정말 필수적으로 중요하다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다섯 개를 핵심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첫 번째, 프로젝트가 논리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프로젝트별의 강점이 있어야 된다. 자, 세 번째, 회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판단을 해야 된다. 그리고 네 번째, 포트폴리오 하나로 다 돌리지 않는다. 그리고 다섯 번째, 기본기가 탄탄해야 된다. 목업발로 승부를 걸지 말아라 입니다. 자, 이 다섯 가지를 유념하셔서 여러분들 준비를 하시면 어, 지금의 결과물보다 정말 퀄리티 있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요. 자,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입니다. 자, 윤빌리티 채널을 여러분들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정말 엑기스 있는 정보를 계속 끊임없이 드리니까 챙겨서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식들이 누적이 되면요, 디자이너로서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